공연합니다. 하남문화예술회관 소극장 아랑홀에서 10월 26일 오후 5시에 응답하라 레트로 많은 관심 바랍니다. 예매링크는 설명란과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전에 저에게 잘 될 거라고 얘기해 줬었던 고마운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모두가 그러진 않았지만 그래도 그분들의 안목이 맞기를 기다리며 저도 미래를 꿈꾸고 지금이 그때 말했었던 어느 정도의 미래라고 생각을 하면 저에게 좋은 말을 해줬었던 그분들에게 실망을 시킬 만한 모습이지요. 지금은요. 그러는 중에도 지금 그분들과 연락을 하며 지내는 것은 아니지만 언젠가 다시 만날 때, 만나기 전까지는 그래도 성공이라기보다는 좀 좋은 모습, 좋은 소식 이런 것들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분들의 사람 보는 눈이 틀렸다라는 것을 어떻게든 부정하기 위해서 말이죠. 저 또한 사람 보는 눈이 글쎄요, 제 주변에 아는 사람들은 다 잘 되기를 바라고 그렇게 될 거라고 얘기를 했지만 괜히 내가 그런 말을 해서 내 말 때문에 안 된 건가? 잘 안 되고 있나? 이런 쓸데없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가끔 말이죠. 근데 사람만 있다면 어떻게든 잘 될 겁니다. 아니 뭐가 잘 되는 건지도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럴 것 같아요. 에휴, 또 정리를 못하겠습니다. 이 말만 싸질러 놓고 이렇게 정리를 제대로 못한 채로. 자, 그럼 오늘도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지요. 2015년 10월 4일 체중 안 적었음. 먹은 음식 빵, 치맥, 닭도리, 밥. 잠에 덜 깬 상태에 연습실에 가서 외노자 공연 오퍼를 한다고 조명 감독님도 뵈고 연습도 보고 끝나고 치맥도 먹고 피곤하게 집에 왔다. 어제 만난 동생에게 2만원 빌린 거 2만 5천원으로 보내고 그 여자 동생은 어제 일을 실수라고 한다. 아무 일도 없었는데. 그랬다고 합니다. 저의 존재만으로도 누군가가 실수라고 느낄 수 있는 에피소드가 있었나 싶기도 하고, 어쩌면 저를 안다는 이유만으로 그 자체가 실수라고 느끼는 사람들도 있을까요? 제 존재가요? 실수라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전 실수가 아니에요. 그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